B세제곱이 정답입니다. 자, t제곱 더하기 t 플러스 일은 영의 한 근이 오메가일 때 x, y, z를 얘라고 두었을 때 얘를 a, b로 표현하라 라고 했어. 자, 그럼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, 얘의 한 근이 오메가니까 여기다 대입해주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는 식 나오지. 맞아? 자, 그리고 또 이 식으로부터 떠, 떠올리는 게 바로 좌변 우변에 오메가 마이너스 일을 싹 곱하면 얘는 영이니까 사라지면서 좌변 전개하면 뭐 돼?
세제곱 마이너스.
그렇지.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라는 식이 나와. 그러면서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다 라는 식도 나온다 라는 거지. 됐어? 자, 그리고 이제 이 식을 구해볼 건데 이 식, 얘 우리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에서 얘 뭐랑 같아? x 더하기 y 더하기 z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 플러스 삼 엑스와이제트랑 같다라는 게 나오지. 자, 근데 이 복잡한 식에서 만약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영이면 얘가 딱 사라지면서 삼 엑스와이제트만 남잖아.
네.
맞아? 근데 엑스와이제트가 영이라는 보장은 없어. 하지만 엑스와이제트에 대한 관계식을 보니까 얘네들을 싹 다 더했을 때 x, y, z 더해주면 앞에 있는 게 다 a 갖고 있어서 a로 묶으면 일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이고 뒤에 b로 싹 묶어주면 b도 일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이 된다. 근데 얘가 영이라며.
네.
영, 영 되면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영이다 라는 식이 나온다 라는 거지.
거기까지는 알아요.
됐어? 어. 자, 그래서 이제 얘는 영이니까 삼 엑스 와이 제트가 되면서 얘는 삼에 x가, x가 a 플러스 b, y가 a 오메가 더하기 b 오메가 제곱, z가 a 오메가 제곱 더하기 b 오메가가 된다라는 거야. 여기까지 됐어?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공통인수가 있네요. 얘 오메가, 얘 오메가. 그래서 오메가를 하나씩 꺼내. 그럼 삼에 오메가에 a 플러스 b에 얘는 a 더하기 b 오메가. 잘못한 거 없지?
네?
응. 자, 그 다음, 그 다음에 얘도 오메가 앞으로 꺼내면 a 오메가 플러스 b가 되면서 제곱이 돼. 여기까지 됐어? 자, 그리고 이제 얘네 둘을 전개를 해볼 거야. 삼 오메가 제곱에 a 플러스 b에 얘네 둘 전개하면 a 제곱 오메가, 얘랑 얘 곱하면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 오메가 제곱, 그 다음 b 제곱 오메가.
됐니? 자, 그리고 묶어보자. 아, 어떻게 묶어볼까? 음, 얘네들 A, B로 싹 묶으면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이 되고요. 얘네들 오메가로 묶으면, 다시 얘네들 오메가로 묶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되고요. 얘네들 A, B로 묶으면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 되거든?
네.
됐어?
네.
어. 그랬을 때 얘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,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, 얘 이쪽으로 싹 넘기면
마이너스.
어, 얘 마이너스 오메가 되는 거야. 마이너스 오메가. 됐어? 그러면서 오메가가 또 한 번 공통인수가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오메가 하나 더 나오면 삼 오메가 세제곱에 A 더하기 B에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된다라는 거야. 그러면서 얘가 일, 얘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으로 전개되는 식이다. 그래서 삼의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다 라는 거죠.